안녕하세요. 다육의 반하다입니다. 아, 불타는 금요일. 아, 이 불은 언제까지 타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침 저녁으로 이제는 많이 서늘해졌구나를 어, 느끼게 돼요. 확실히 입추가 지나니까 또 하루가 다르게 조금씩 변화하고 있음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색 화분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어, 그러기에 앞서 제, 제가 또 약간의 시간을 끌면서 강냉이를 털어보겠습니다. 음, 제가 보면은 어, 육해공의 화분을 어, 여러분들이 만드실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저보다도 더 저화되어 간다는 것, <laughs> 그것 또한 말씀드리면서 제가 코끼리 귀는 길어 롱 해서 롱기시마라는 다육이를 심어서 어, 이름표 없이도 얘를 딱 보면 어머 얘는 롱기시마구나 이렇게 외우게끔 사실 하나하나 심어가고 있어요. 어, 조개 화분에도 여러분들이 모르시지만 레티지아, 어, 레드 선셋, 레즐리, 레자로 시작하는 것을 심었었었고요. 여기 보시면 코끼리 화분, 남자 코끼리 화분에는 염자라고, 염자라고 꼬마 염자를 심었는데 요것 또한 코끼리와 부가, 부와 명예, 건강을 상징하니까 돈 모양의 염자를 심어서 혹여 모른다 해도 어, 요렇게 외워지게끔 어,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음, 해, 바다의 잉어. 아, 요거는 문제가 많았어요. 복어다, 붕어다, 뭐 찜이 생각난다, 매운탕 끓여 먹고 싶다. 하지만 꿋꿋이 꿋꿋이 굳세게 저는 잉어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잉어의 이름은 해리예요. 해리. 해리 왔어? 해리 바다에서 나왔어? 해서 해리 왓슨을 요렇게 심었다는 거. 어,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응용해서 외워나가면서 언젠간 저도 딱 보면 알 수 있는 경지에 수준에 이르기 위해서 요렇게 요런 방법도 쓰고 있다는 거. 보시면 음, 핑크팁스 개구리가 얘는 안 움직인다, 얘는 안 움직인다. <laughs> 요 개구리가 앉아있는 여기에도 연꽃 모양이 어, 나는 황홀한 연꽃의 이름을 가진 그 아이를 심는 것보단 그래도 핑크팁스 큰 연꽃처럼 이렇게 심어서 외우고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개구리가 있는 화분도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서 육해가 지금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공이 남았겠죠? <laughs> 그러나 공은 또 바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지난 얼마 전에 서시님이 보내주신 요 화분에도 어, 요거는 창종류의 다육이 같아요. 골드 샤치라는 다육이를 심었는데요. 뭔가 이 화분이 완성도가 높고 고급스럽고 사치스러워 보이잖아요. 사치스러워 보이잖아요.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들보다 뭔가 품격이 있고 사치스러워 보여서 골드 샤치라는 다육이를 심어 주었고요. 이 아이는 지금 물이 많이 빠졌지만 잎장 끝이 빨갛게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음, 하나의 뿌리에 얼굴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이 아이도 뭐 무난하게 잘 크는 그런 창 종류의 아이 같아요. 그래서 어, 골드 사치, 골드 샤치, 어, 요거를 좀 사치스러워 보는 어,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다는 거 소개시켜 드리고요. 음, 박과장 할머니의 세간 세트, 세간 세트, 여기 찻잔 세트 화분 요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요거는 성미인을 요렇게 주전자 화분에 심었고요. 얘는 라즈베리 아이스 떨어진 거를 뿌리 내려서 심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초콜릿 금이라는 다육이를 요렇게 심어줬고요. 어, 볼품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렇지만 또 어, 완전하게 볼품을 찾는 그날까지 어, 요 콩분에서 아웅다웅 싸우지 않고 잘 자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홈을 내서 홈을 내서 아예 딱 화분이 이렇게 들어앉는 상태로 맞아 떨어져서 뭔가 어, 요렇게 가져가고 저렇게 가져가고 이동을 해도 어, 엎어지거나 쏟아짐을 최소화했다는 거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아, 여기 보시면 음, 뭔가 요 아이도 어, 게임을 할 때 어, 뭐라 뭐였죠 이게? 어, 비석치기 할 때 어, 네 팀, 내 팀, 적. 적이잖아요. 따지고 보면 팀을 갈라서 어, 게임을 하는 것은. 그래서 적기성을 이렇게 심어주었다는 거. 그래서 저는 바로 외우고 있다는 거 <laughs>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요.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리포만, 리포만 어, 이렇게 또 리폼이라고 세련되게 말했더니 땜빵이라고 말하셔갖고 순간에 또 땜빵이 됐습니다. 음, 촌빨나는 땜빵. <laughs> 이렇게 땜빵한 화분에는 로치라는 다육이를 심어줬어요. 로치. 아, 놓치지 않을 거야. 땜빵조차도 놓치지 않을 거야 해서 로치라는 다육이를 심어주었고요. 요 로치는 라울의 사촌쯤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아이는 추위에도 강하고요. 음, 잎 끝이 라울과 다르게 이렇게 길쭉길쭉한 형태라는 거. 여름에 무름도 적어요. 무름도 적고요. 어, 요 라치는, 어, 로치는 라울하고 다르게 무난하게 커요. 저 라울 같은 경우는 난 까탈스럽더라고. 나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라울 별로 안 좋아해. 그런데 이 로치는 무난하고요.
이 로치의 장점은 꽃이 벚꽃 같은 형태로 몽글몽글 따글따글 이쁘게 피는 꽃이 오래 어, 유지된다는 거. 요 아이는 뭐라고요? 어, 땜빵마저도 놓치지 않을 거야 해서 로치라는 다육이라는 거 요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이 화분을 만들면서 어, 그래도 두 개 내지는 요렇게 세 개 요런 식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이 아이는 구입한 화분이다 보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뭔가 이 아이도 친구를 만들어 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 층에 있는데 제가 일 층까지 내려가서 작업실에 가서 얘를 만들려고 얘를 보기 위해서 또 갖고 가질러 내려 올라와서 내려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서 감으로 만들었습니다. 감으로 이 아이의 친구 똑같은 쌍둥이처럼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뭔가 부족했어. 제가 이 아이를 옆에 두고 만들었다면 아마 흡사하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어, 돈만 똑같이 못 만들지 어느 정도 흉내비는 내니까. 그래서 짜자잔, 이 아이는 이제 저 아이를 흉내내서 만들었는데 진짜 감으로 만들다 보니까 똑같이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이를 놓고 똑같이 하나를 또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를 가지러 오기 귀찮아서 그냥 감으로 만들어서 이 아이가 됐고요. 뭔가 섭섭해. 뭔가 섭섭해. 그래서 이 아이는 섭코린 보사라는 섭코림 보사라는 다육이를 심어 주었고요. 뭔가 똑같이 흉내 내려고 그랬는데 뭔가 섭섭하게 흉내를 내서 섭코림, 섭섭하다 할 때 섭코린 보사라는 다육이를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얘는 이제 잎장 라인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그리고 조금 키우기에 까칠한 편이고요. 어, 목대에서 자구를 생산해내는 그런 아이예요. 목대에서, 뭐 이런 얼굴에서 나오는 애가 아니고요. 목대에서 자구를 생산하는 아이고요. 잎장 라인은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다는 거. 지금 분갈이를 하기 전에 사실은 물을 줬어야 되는데 최대한 지금 물을 여름이라서 물를까봐 아끼고 있어요. 이 아이는 까칠한 아이이기 때문에 성깔 더러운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아끼고 있고요. 이 화분을 똑같이 흉내를 내다가 똑같이 어, 옆에 두고 했으면 거의 흡사하게 했을 건데 이 아이를 보러 오기 귀찮아서 그냥 밑에서 만들어서 섭섭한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섭코림 보사라는 다육이를 이렇게 심어 주었다는 거. 아, 너무 강냉이를 많이 털었나 봐. 너무 강냉이를 많이 털었나 봐. <laughs> 아유, 육지의 코끼리, 바다의 잉어, 또 강물과 또 냇가, 어, 땅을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개구리를 제작했다면 마지막 해. 아, 해, 육, 해, 공이 남았겠죠? 공. 아, 하늘을 나는 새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짜자잔.
이 아이는 제가 참새를 형상화해서 만들었어요. 화려한 참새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뭐 날개를 막 그냥 옆으로 떼어가지고 벌려가지고 그냥 귀찮게 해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 뭔가 부리에다 이렇게 손을 딱 걸쳐서 이렇게 옮길 수 있는 그런 편리함도 강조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날개에는 이렇게 화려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큐빅을 붙였고요. 눈도 제법 음, 똘똘한 아이처럼 이렇게 장식을 해서 마감했다는 거. 그래서 또 이렇게 물구멍도 크게 내주었고요. 또 요, 어, 화분이 또 하나만 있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짜자잔, 어, 남자 참새도 이렇게 제작을 해 주었고요. 남자는 파란색, 여자는 핑크색 정해져 있진 않지만 어, 이렇게 파란색 큐빅으로 또 시원함과 푸르름을 강조해서 이렇게 물구멍과 꼬리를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줬고요. 날개는 이렇게 그리는 형태로 어, 매끄럽게 해서 뭔가 여기에 걸터서 이렇게 잡아도 거의 쏟아지지 않는 형태로 또 엎을 일이 없는 형태로 이렇게 제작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육, 해, 공의 화분이 이렇게 마무리되었다는 거. 오늘은 이색 화분과 신상 화분으로 어, 하늘을 나는 참새를 제가 이렇게 화려하게 화려하게 제작했다는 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내일은 또, 어, 즐거운 주말이에요. 즐거운 주말. 여러분들 뭐 휴가를 다녀오셨는지, 휴가를 쓰셨는지, 없앴는지, 아니면 휴가를 가실 예정인지 모르겠지만 주말은 또 누구나 여유와 또 쉴 수 있는 기대감에 사로잡히는 것 같아요. 음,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육에 반하다는 내일과 일요일은 쉬겠습니다. <laughs> 제가 무척 요새 바빠요. 근데 저의 영상을 좋아하시는 열한 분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무리해서 달리고 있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좋지는 않을지도 몰라. <laughs> 그러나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음 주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이상 다육의 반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